뽀삐 플레이타임. 아, 이름부터 굉장히 카와이 카와이한 뽀삐 플레이타임입니다. 아이씨, 챕터 원. 어, 타... 오, 괜히 괜히 긴장되네. 설렌다. 설렌다. 뽀삐 플레이타임. 아이씨, 괜히 한다 했나? 어, everyone think the step this. 그냥 양귀비를 찾으래. 어, 양귀비를 찾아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찾아드리죠. 양귀비가 뭐, 뭐 어쩌서 양귀비. 하, 어, 긴장돼. 아이, 박덕기한테 시키고 싶다. 아이씨, 뭐야? 왜 이따구로 생긴 거야 도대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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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아이템 볼 수 있네요. 이렇게. 아, 난 비디오 테이프 하나 얻었다.
Hi, my name is Leith Pierre, and I'm the head of innovation here at the Playtime Co. Toy Factory. If you're seeing this, then you're trespassing. Yeah, we play this little tape on loop whenever we close the factory for the day. So, trespasser, just to make you aware, while we pride ourselves primarily on our high-quality toys and excellent child, it's not too late to turn around.
그냥 나보고 무단 침입했대. 내가 이 공장에 무단 침입했대. 어, 지금 기회 줄 테니까 꺼지래.
I just hope that you're certain whatever you're doing is worth it.
넌 무단 침입했다고 지금 기회 줄 테니까 꺼지래. 아니, <laughs> 아, 이상한 소리 들리잖아요. 막 뭔가 삭삭해. 사, 사과 깎나? 음. 공룡이 맛있게 뭔가를 먹고 있어요. 아, 기차, 기차 소리네요. 어, 방바닥에 문양들이 있는 것 같고, 이게 지금 녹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이야. 오케이, 난 천재야. 아니지. 파란색, 녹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저거다. 제가 방탈출의 신 아닙니까? 아, 네 개네요. 아, 네 개입니다. 아, 네 개예요. 그러면 녹색, 분홍색, 노란색, 빨간색. 아이씨, 왜 맞추는 거야? 아, 왜 맞추는 거야? <laughs> 아, 운터야, 너 이럴 때만 방탈출 진짜 너. 아, 나 근데 방탈출. 아, 왜 맞춘 거지? 아, 나 이해가 안 돼. 나 왜 맞췄지? 미쳤나봐. 아, 이것도 미뤄지네 또. 아, 참. 이 뭐지? 아, 파란색 비디오 테이프. 뭐야?
어. 아, 멀리 있는 걸 잡을 수 있는 막 그런 건가? 막 푸식푸식 해가지고 그 손 나가는 거? 누가 오는 거 아니지? 막 뒤에. 아, 저렇게. 아, 미친. 너무 유용한데? 아, 선생님, 근데 제가 이걸 지금 나한테 준다는 건 이런 컨트롤을 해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솔직하게? 인간적으로, 아, 사람한테 쓰면 안 되죠. 예. 사람한테 쓰면은 머리통을 <laughs> 뽑을 수가 있다야? 음, thank you. Yes. Use your grip pack playtime. 내놔 빨리. 그러니까 알았어. 무단 침입했다면서 이런 거 주네. 아, 이것도 주네. 순순히 또. 아이씨. 여기 왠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씨. 아, 개 싫어 진짜. 사, 그러니까 어떤 내용이냐면 이게 같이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장난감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들이 실종이 됐대. 막 몇, 몇십 년이 실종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궁금해서 와본 거야, 주인공은. 왜, 왜 실종됐지? 이 생각이 지금 여기를 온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럼 본인도 실종될 걸 뻔히 아는 거 아니에요? 예? 아, 아니, 안녕하세요? 결국 만나고야 말았군. 파워. 어? 어? 갑자기 열쇠가 떨어졌어 여기. 니, 얘가 열쇠를 줬어. 고맙다. 아, 제발. <laughs> 아, 진 살려만 주십시오. 아, 살려만 줘라. 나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야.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예? 파워를 올려야 돼. 파워를. 파워를 올려야 돼. 지금 불이 꺼졌거든. 내가 이상한 거 건드려가지고. 어, 어. 아, 근데 그거 알겠으니까 손전등 하나만 주면 안 돼? 진짜 너무 어두운데. 뭐야? 아, 내, 내 팔에 전류가 통한대. 이거 갓게임이네. 하, 진짜.
아, 나 진짜. 야, 뭐 <laughs> 이런 걸 만들어냈어요? 어우, 진짜 엄청난 발견을 하셨네. 아, 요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되지 않았나요? 된 거 아니야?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 이 쓰레기야. 아니 뭐야, 어쩌라고. 아니 뭐야. 여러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그래, 얘를 잡으래. 잡았어. 아, 이걸 하나 다 통과해야 되네. 아, 아, 알고 싶지 않았어요. 저 그냥 여기서 한 시간 정도 헤매고 싶었어요. 저 여기서 한 시간 동안 헤매고 싶었다고요. 아씨, 저 한 시간 동안 여기서 그냥 헤매고 싶었어요. 와, 없어졌어요. 어디 갔지? 이상하네? 없어졌어요. 어, 잠겨있어. 다행이야. 이 괴물 알고 있구나. 아이씨, 우리 괴물은 어디 갔을까요? 아이씨, 진짜 그런, 너, 너 진짜 너, 내가 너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 형, 너 못 보겠어. 보지 마. 나도 보고 싶지 않아. 야, 나와봐. 아, 아이씨. 아, 아, 장난감 놀이 신나는 장난감 갖고 놀아야지. 오늘은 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일로 가는 거네 또. 아이씨, 이런 데를 굳이 손전등 없이 들어가야 하나요? 아, 갑자기 씨. 짜릿해 아주. 어? 증기 폭발 아주 짜릿짜릿해. 어씨, 아씨, 분위기 개, 아, 살벌하다 아주. 이 자식. 아, 이게 일단, 일단 이런 데 들어서면 불부터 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어, 뭔가 얻었어. 뜬금없어. Remember to take break. 뭐 하는데 여기? 뭐 하는데요? 어? 어? 내놔. 내놔! 잘못했어요. 내놔, 내놔! 내 거야! 아, 내려가는 거네? 굳이 내려가야 돼요? 어, 아무 일도 없네요. 다행입니다. 아, 이거 굳이 가져가야 돼? 굳이 잡아오면 되지? 아, 저는 이렇게 수월한 진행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아, 저 안에 오른쪽 손이 있네. 저 안에 오른쪽 손이 있어. 다 얻었나? 두 개 얻었잖아. 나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문제는 저기 어떻게 올라가? 선생님. 자, 그래서 빨간, 아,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습니다. 내놔. 나이스. 다 찾았고, 저 위에 어떻게 다시 올라가냐는 건데, 그냥 이거 열면 되나? 아, 오케이. 이렇게 꾹 눌러서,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 밝아져서 신난다. 세상이 이렇게 밝을 수가 있구나. 세상이 이렇게 밝고 화창할 수가 있지. 인형 뽑기군요. 인형 뽑기. 예, 인형 뽑기. 자, 일로 오세요. Come on. 내 놔, 내 놔. 오른쪽 팔. 내 오른쪽 팔. 저이씨. 아, 개 싫어. <laughs> 아, 뭔가 다 얻은 것 같아, 이제. 이젠 뭐가 나온다. 이젠 뭐가 튀어나올 거야. 분명히. 저런 싸가지가 없네. 저런 네 가지가 없는 기계 같은 이라고. 뛰어. 이렇게 뛰는 거야. 겁내 달려. 여기 왜 문이 닫혀 있죠? 여기 왜 문이 닫혀 있죠? 여기 왜 문이 닫혀 있죠? 여기 왜 문이 닫혀 있을까? 어? 어? 저기 왜, 저기 왜 문이 닫혀 있지?
어? 아, 왜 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왜? 아씨. 여러분, 저의 인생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제 삶은 여기까지예요. My life. 그동안 즐거웠다. My life. 즐거운 삶이었어. 난 간다. 어? 어? 두 번째? 아니, 퍼즐이야? 갑자기 퍼즐 풀라고. 아, 아. 가지마, 안 갈래. <laughs> 너무나 재밌구만. 뛰어! 아, 아니구나. 난 왜 여기 있는 거야, 근데? 나왔어요. 여기 어디야? 개뜬금없이 여기 어디야? 이- 인형 만드는 기계인가? 파워가 필요하다고? Nobody level without a toy. 뭐 장난감을 여기다 올려놓으라는 뜻 같죠? 아이씨. 음. 음. 올라가야지. 야, 뭐 이거 되게 아웃라스트 같네요, 분위기가. 이거 아웃라스트, 아웃라스트 마지막 아니야? 나 노란색 테이프 안 봤네, 그러고 보니까. 어? 아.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야. 좋았어. 게임은 이제부터 시작이지. 너무 재밌고 너무 재밌고 신나고 알찬 이 분위기. 야, 왜, 오, 야, 오른, 오른쪽 전기 통하니까 왼쪽도 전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왼쪽도 전기 통하니까 오른쪽도 전기 통하는 거 봐요. 이거 보여요, 이거? 야, 이거 진짜 엄청난 신문물 아니야, 이거? 어, 그리고 겁내 늘어나.
너무 밝다고? 어, 어, 잠깐만. 끊겼어. 아, 여기. 어. 잠깐만, 끌어와야 되네, 이거를. 아, 선생님. 아, 이거, 아, 이, 거시, 거시 그거구나. 밝아야지, 얘들 게임이야. 얘들아, 게임이 밝아야지. 분위기가 밝아야지. 어두우면 되겠어? 아, 조금만 더 줄여주세요. 싫어. 내가 싫어. 조용히 해. 플레이는 나야. 네가 해. 뭐가 됐어요? 신난다. 어, 뭐야? 뜬금없이 테이프 있어. 아싸? 테이프 얻었지롱? 넣을 거지롱? 근데 이거 너무 뭐야? 어차피 못 알아듣는데.
So, Stella, what made you want to work at the Playtime Co. factory?
이게 너무 뭐야?
Playing with toys when I was young was so magical.
어차피 못 알아듣는데. 나 거기서 그냥 씨불씨불 하고 있어. 그래야 좀 덜 무서워.
I could go straight from my bedroom floor to anywhere in the world.
그래, 씨불씨불해.
It was such a great feeling. And being able to work at a toy factory, somewhere that can provide kids with that same experience, that's a pretty older.
그래, 그래, 씨불씨불 하고 있어 거기서. 아, power on!
Anyone ever really feels like an adult? Your body just gets older, older.
On! 아, 아. 야, 저렇게 기괴하게 굳이 움직여야겠어요, 선생님? 그, 그렇게 기괴하게 움직여야겠어요? 오, 어, 근데 진짜 공장이구나. 신기하다. 신기 빵기 맨. <laughs> 아, 저 이제 느낌이 일로 가야 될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이제 느낌이 일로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아, 유송이 디코 보냈어. 고맙습니다, 유송님. 유송님의 그 디코가 조금이나마 마음의 안식이 된 것 같아요. 유송님 디코 더 보내주세요. 이참에 디코 더 보내주세요. 유송님. 아, 뭔가 튀어나올 때 됐는데 이제? 뭔가 나올 때 됐어. 나는 이제 뭔가 나올 때 됐다고 생각해. 솔직히 저는 튀어나올 때 됐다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하게 튀어나올 때, 튀어나올 때 됐다고 생각해요. 아씨.
들어와. 뭐 있는데? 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안 열리고요. 아이씨, 이렇게 어두 누가 봐도 뭔가 튀어나오게 생기지 않았나요 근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 나, 아, 나, 아, 나 기독교 아니지. 아, 나, 나 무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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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교지만 살려주세요. <laughs> 제 생명 무교지만 살려주십시오. 오오오오오오 오? 만져봐. 간헐적 체험. 아이. 아! 먹혔어. 음? 맛있다. 야미. 떨어져. 도망가. Run away. Run away. 도망갈 거야 나는. 음, 멋진 추억신이야. 어디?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선생님. 어, 팔다리가 기시네. 오, 부럽습니다. 전 짧은데. 한번 뛰어. 어어어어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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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생님 열어. 아, 개 도망가. 도망의 신. 나는. 어, 어, 아, 선생님 걸음이 너무 빠르잖아요. 그건 사기잖아요, 선생님. 어, 아, 아, 어, 맛있다. 어, 양귀비? 뽀삐? 어, 홀리 몰리. <laughs> 어이씨, 갑자기 걸어 나올 때 개놀랬어.
해치웠나?
해치, 해치원 나? 또 나오는 거 아니지? 아, 한번 걸어줄 걸 그랬나? 솔직히 선생님 바로 안, 빠이빠이 했는데 좀 맛보기라도 해드릴 걸 그랬나요? 아, 여기도 테이프 있네. 어, 저기 알아, 알아듣지도 못하는 거 그냥 가자. 아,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다. <laughs> 야, 근데 나 도망 너무 잘 가지 않았냐? <laughs> 나 솔직히 한 번은 걸릴 줄 알았는데.
Final log. In relation, experiment one zero zero six, the prototype.
어, 비명소리 들려 막.
Coordination and cooperation is evidently within his skill set, as well as the skill set of all other experiments of his type.
나 도망 개잘 가지 않냐? <laughs> 아니, 한 번을 안 걸렸다고?
Though still missing, today's events are no doubt in relation to him.
그냥 길 나오길래 그냥 빨리빨리 갔는데.
Absence was a flaw in the scientific process, which should have under no circumstances been left unaccounted for. That's why.
아우, 간 떨려. 어우, 씨. Run, no, 단거, turn around, stop, run, go back, no, stop, no. 아니, 가지 말라는데 왜 가시냐고요. 가지 말래잖아, 얘들이. 오지 말라고 집에 가래잖아요. 예? 갑자기 또 이렇게 갑자기 <laughs> 파란 애가 갑자기 또 하면서 <laughs> 쫓아오면 아, 개꿀잼이겠다. 오르골 소리? 양귀비가 그래. 아, 아, 나 볼때기 아파. 아, 나 얼굴, 아, 뜨거워. 아, 분위기가, 오이씨, 어, 분위기가 아름다워요? 그만해, 멈춰. 아이씨, 멈춰. 여기 길이 있는데요? 밀어. 음, 잠겨있네요. 밀어. 이거 밀 힘도 없어? 야, 솔직히 이걸로 문은 열 수 있어. 이제 전기도 통하면서 문을 못 열어. 어. Hello, 뽀삐? 뽀삐! 내가 널 구하러 왔어. 뽀삐. 뽀삐, 내가 널 구하러 왔어.
You opened my case.
뭐야? 뭐야? 아, 네가 내 케이스를 열었대. 그럼 나랑 친구 하자는 거야? 적대적인 관계인 거야? <laughs> 저랑 친구 하자는 거예요? <laughs> 끝이야? 하... 별로 안 무섭다고? 이걸 네가 해봐야 돼. 이걸 네가 해봐야 돼. 아무것도 모른 채로 이걸 해봐야 돼. 진짜 죽어. 죽어, 죽어. 어. 지금은 이제 챕터 일밖에 안 나왔습니다. autosave가 어디 있는데요? 어디부터인데? 추격전부터야? 추격전부터네. 일로 가면 어떻게 돼? 일로? 일로 가서 막 따돌리고 막 이럴 수 있나?